자랑스러운 국민의힘 당원 동지 여러분, 부산 시민, 울산 시민, 경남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문수입니다. 제가 부산에 오니까 김영삼 대통령 생각이 납니다. 저는 오랜 재야 운동, 노동운동 하다가 1994년 김영삼 대통령께서 저를 우리 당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지난 선거에서는 제가 어려움에 처해졌을 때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는 후보 교체 당원 투표에서도 죽었던 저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대통령 선거에서는 우리 부산, 울산, 경남에서는 저를 이재명보다 훨씬 많은 표를 저에게 던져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나 제가 당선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감사와 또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큰 절을 한번 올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받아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어제 아침 여론조사 결과 보셨습니까? 우리 국민의힘이 30%를 넘었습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 연말까지 지난번 대통령 선거에서 받았던 41% 이상의 지지를 우리 국민의힘이 다시 얻도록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이재명 정권 집권 2달 만에 우리나라 민주주의는 완전 파탄이 났습니다. 범죄자 이재명의 5개 재판은 하나도 받지 않고 있습니다. 법치주의는 무너졌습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은 이재명 재판 계속 촉구, 국민 서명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재명은 입법, 행정, 사법까지 3권을 완전히 틀어쥐었습니다. 방송장악법을 만들어서 KBS, MBC, SBS, YTN까지 다 장악을 했습니다. 세계의 정치특검을 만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하고 또 구치소에서 인권 탄압까지 하고 있습니다. 순복음교회와 극동방송까지 아무런 이유 없이 압수수색하여 종교 탄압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참고인까지 마구잡이 구속하고 또 수색하고 압수수색하는 이런 조치. 여러분, 이 민주당의 하수인 정치특검을 우리가 해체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이재명 일당 독재는 국민의힘을 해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해산되면은 우리 대한민국은 일당 독재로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북한의 조선노동당과 우리 대한민국이 무엇이 다릅니까? 이 깜깜한 독재 정권 우리가 막아야 되겠죠? 북한에 불법적으로 3조 원 이상 갖다 바쳐서 핵무기를 개발하게 한 민주당을 해산해야 되겠습니까? 한강의 기적, 경제 기적을 이룩한 국민의힘을 해산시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랑스러운 국민의힘을 지키고 더불어민주당을 먼저 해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재명 대통령과 끝장 토론할 것을 다시 한번 제안합니다. 민주당을 해산할 것인지 우리 국민의 힘을 해산할 것인지 저는 끝장 토론에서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내란 특검에 동조하면서 우리 당을 내란 동조 세력이라고 내부 총질해서는 안 됩니다. 미군을 철수하자는 세력과도 싸워야 합니다. 북한에 불법적으로 현금을 갖다 줘서 핵무기를 개발하게 하는 이런 세력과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조국 같은 이런 부정 입시 비리 행위자를 사면할 것이 아니라 뿌리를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리 당 국회의원은 107명입니다. 더 이상 분열하면 개헌 저지선 백석이 무너집니다. 백석이 무너지는 순간 이재명은 장기 집권을 위한 개헌을 할 것입니다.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이재명 독재를 반대하는 모든 국민과 손을 잡고 우리는 막아야 됩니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투쟁해야 됩니다. 미국과 우방 세력과도 손을 잡고 다 함께 이재명 독재를 끝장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저 김문수는 아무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감옥도 두렵지 않습니다. 고문도 두렵지 않습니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다 함께 이재명 독재 투쟁 끝냅시다.